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 할 게임은 붕괴스타레일 일 점 오 후반 업데이트. 네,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일단은 이거 한번 그래도 뽑기 그래도 이 사람 얘 때문에 이십오 차 돌립시다. 자, 라울 줄까? 음, 오케이, 바로 나와줬다. 오, 좋았어. 바로 나와줬어. 이제 쓸모없어 이제. 그래도 한번 해주는 게 낫겠지? 그래도 한번 해주는 게? 그래도 한번 해주는 게 낫겠지 그래도 이거. 에이. 아젠티! 더 많은 에너지 소모에 더 강력한 필살기를 발동할 수 있습니다. 명제와 목표 많을수록 에너지 회복량이 증가하고 치명타도 증가합니다.
기사의 직무에 따라 미 영원.
금세블루님,
오,
잘 자.
나쁘지 않은데? 멋있네 그래도. 멋있긴 멋있네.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
추합 소멸. 다시 그 빛을 보기 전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오, 좋긴 좋은데?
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.
오늘은 그림자 찾는 별의 여전을 나와볼 겁니다. 자, 가보자고. Hi. 왜 사진이 망했어? 갑자기? 어, 어 드디어 왔구나. 와서 나 좀 구해줘, 도와줘. 그럼 이만. 적 없다는 소리 들었어. 에. 음, 카메라 안에 사진 정리하고 했는데 뭐야 이거 귀신이야? 사진 망가졌구나. 이건 너 촬영이요. 너 촬영 실력이 문제겠지 하면은 이거 큰일 나겠지 이거. 이거 너 촬영 실력이 문제겠지 하면은 진짜 욕 오지게 먹을 것 같은데. 하지만 해야지. 아, 근데 검은 그림자가 찍히지 않긴 하지. 아, 다시 찍자고? 아, 다시 짜는 거구나. 저 가도 돼요? 어, 남을 잘 돕는 라슘은 분명 날 도와줄 거야. 그렇지?
아. 아. <laughs> 아. 아. 좋아, 지금 바로 갈게. 아, 그래? 음, 봐봐, 너무 흔히 볼 수 있는 저거지. 어, 어, 잘 담는다. 음, 우리의 자랑스러운 자랑스러운 차장 폼폼이야. 음, 예, 그렇지 펌펌. 그렇지 펌펌. 예. 오, 귀여워. 오, 귀여워. 아를란 찍었어. 음, 나 상관없지. 사진 찍으러 당연히 상대방 동의 구해야 해. 맞지? 어, 페피야. 어? 너도 페피 좋아하는구나. 잘 찍어드릴게요. 자, 포즈 찰칵. 오, 잘 찍혔다. 오, 잘 찍혔다. 음, 개인 사, 개인, 개인 사진작가 있다고? 얼마나 부자인 거야? 어, 왜 비슷한 세 사람이 같이 보인다. 설마 우주 정거장 세 사람도 있나? 누군지 알 것 같은데 이거? 누가 봐도 저 사람인데. 안녕하세요. 사진 찍어드리고 싶어요. 오, 쿨해. 더 많은 헤르타시가 필요해요. 응? 응? 오. 와, 이 와, 잠만. 좀 무서운데? 저기 한 번에 딱 쳐다보니까 뭔가 무서운데. 오케이. 솔직히 좀 무섭긴 했어.
어디 보자. 야 잠만, 앞으로, 앞으로 찍지 말아지. 너무하잖아. 진짜 언제 어디서 봐도 엄청 커 저거. 진짜 저거 왜 안 들키는 거지? 저거 안 치우나 저거? 뭔가 그건가 이제 랜드마크? 뭔가 랜드마크 같은 건가? 야 존나 커. 야 또 왜 울어? 아 사진? 흑흑흑 흑흑흑흑흑 흑흑. 한 장 더 찍을게. 어 뭐야? 한 명이 더 있는데? 한 마리 더 추가됐는데? 어? 어어. 흑흑흑. 어, 그 하나 더 찍을래? 뭐지? 한, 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 왔어. 한 마리 더 왔는데? 어? 어, 그만 찍을래. 음. 야, 이래 더 찍었다간 뭐가 더 나올지 몰라. 아, 으, 아 미안해. 용량이 없다.